김정부와 정부 비공식 통일 토크 광화문 필통 와 시작하겠습니다.
이 부대가 함께하는 광화문 필통! 와!
한반도와 그 부속도시에 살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5대양 6대주에 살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19세 이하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광고주 여러분,
네. 그리고 광고주요? <laughs> 네.
광화문 필통 그 뚜껑을 열겠습니다.
오, 저 혼자요? 오늘은 무슨 말씀해 주실 건가요?
오늘 판문점에 봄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판문점에 네, 봄이 오고 있습니다.
정상회담도 판문점에서 열린다 그러고, 그리고 또 외신들은 심지어 북미 정상회담도 판문점에서 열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네.
과연 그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계절적으로도 판문점에 지금 봄 기운이, 예, 오늘은 그래서 이 판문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꽃피는 4월입니다. 네.
근데 이 부대,
네.
그 단팥빵에 뭐가 있죠?
단팥이요.
사막에는요?
사막에는 오아시스? 아니, 모래가 있죠?
오아시스가 있다고 치고요.
<laughs> 네.
오아시스에는요?
오아시스에는 물이 있습니다.
자, 바로 사막의 오아시스, 오아시스의 물과 같은 그런 통일부 내 부서가 있습니다.
네, 뭘까요?
남북회담본부.
남북회담본부. 그렇죠. 통일부의 단팥빵과 같은, 찜 앙꼬와 같은 <laughs> 우리 회담본부, 회담
남북회담본부에 판문점 박사님이 계십니다.
판문점 박사님,
회담운영부장 김기혁 부장님 오늘 초청 손님으로 모시겠습니다.
김기혁 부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남북회담본부 회담운영부장 김기혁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한참 그 남북 정상회담 등 앞두고 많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장님.
네.
판문점 박사님 모셨으니까 판문점의 기원, 판문점의 유래, 이거에 대해서 먼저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판문점은 사실 그 53년 휴전이 성립된 이후에 휴전 성립 이전서부터 51년부터 유엔사와 북한군 간에 회담을 시작을 했는데, 정전을 위한 회담을 했는데, 그 애초에 최초의 장소가 개성의 내봉장이라는 여관이고 북측 지역에서 회담을 시작을 했습니다. 제1차 회담이. 그러다 보니까 북측에 상당히 유리한 방향으로 흐른다는 판단하에 유엔사에서 중립지역에 회담장을 꾸려야 되겠다. 그래서 찾았던 곳이 지금의 판문점이었는데, 원래는 널문이라는 이름으로 있던 조그만 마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도에도 잘 안 나와 있었는데, 가보시면 알지만 이 판문점은 북측 송악산하고 남쪽의 감악산이 완전히 터 있는 개괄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전투가 발생하지 않는 안전지역으로 판단해서 그 지역을 유엔사에서 판문점이라는 이름으로 회담장을 꾸렸고요.
그렇다면 널문리가 순수 한글인 것 같은데요. 무슨 뜻인가요? 널문.
널문이라는 건 순 우리말인데 그걸 한자로 바꾸면 판문이잖아요.
네. 그렇게 되네요.
예, 그래서 그 널문에 다리가 있었는데 옛날에 한양에서 평양 갈 때 그 다리를 지나갔다 그럽니다.
네. 네.
그러니까 원래 판문점은 한양과 평양을 연결시키는,
네. 문이 널려 있고 문이 열려 있는. <laughs>
그렇죠. 그런 어떤 연결과 어떤 소통의 그런 기능이 원래부터 있었던 것이죠.
서로 소통하는. 네. 네.
네.
의미가 있네요.
그럼요.
네.
<laughs>
그렇다면은 지금 그 지역을 공동경비 구역이라고 우리가 영화에서도 봤던 JSA 구역이라고 하는데요.
네.
좀 설명해 주시죠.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네. 그 휴전협정에 따라서 남북이 공동으로 관리하는 무장하지 않은 지역을 남북 간의 유엔사와 북한군 간의 합의해서 남북이 400m, 동서로 800m 지역의 타원형 지역을 설정을 했습니다.
네. 네.
잘 아시는 내용은 아닌데 정확한 경계는 없습니다.
경죠.
그러니까 공동경비구역 안에는 판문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단팥빵에 단팥이 있으니까. <laughs>
공동경비구역 안에는 붕어빵에 붕어가 없듯이 공동경비구역 안에는 판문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통일부 기자단과 함께 그 정상회담 전에 판문점 지역 프레스투어를 다녀왔어요. 그랬더니 그곳에 계신 연락관계에서 건물이 4개가 있다고 설명을 해주면서 직통 전화? 평통? 평통 뭐죠?
평통자판.
평통 자판?
<laughs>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뭐죠?
그 공동경비구역 JSA, 일명 우리는 이제 JSA를 그냥 판문점이라고 하는데, 그 지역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엔사와 북한군이 공동으로 관리하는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구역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초에 북측이 육각정이라는 아담한 건물을 하나 지었었는데, 북한이 64년부터 큰 판문각이라는 이름으로 큰 건물을 지었어요. 아시겠지만 그때 냉전 시대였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남측 지역에서도 그러면 그 자유의 집을 지었습니다.
네, 네,
2층짜리 아담한 집을 지었고, 그 이후에 그 70년대 데탕트가 시작되면서 남북 간의 회담이 되고 7.4 공동성명 이후에 회담 수요가 발생하면서 회담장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북측이 85년도에 전제 북측 지역에 통일각이라는 아담한 2층 집을 지었고요.
네, 네,
거기에 또 남측 지역에 평화의 집이라고, 이번에 이제 4.27 남북 정상회담이 열리는 평화의 집을 89년에 건립을 했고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크게 4개의 건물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앞자로 이게 따라서 부르면 평통, 자판.
하면은 그렇게 되네요. 평통 자판 이렇게 되네요.
예, 예.
그러니까 회담을 하는 곳으로 우리 측 지역에 있는 회담 장소는 평화의 집, 북측에 있는 회담 장소는 통일각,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원래 만들어졌던 것은 우리 측에 있는 곳은 자유의 집, 북쪽에 있는 것은 판문각.
평화의 집, 북측에 있는 회담장은 통일각. 예. 자유의 집.
판문각은 이제 우리가 영화 같은 거에서도 보면 자주 나오고 뭐 뉴스에도 자주 나오는 북측 건물인 거죠. 그죠? 예.
북한 초병이 서 있는.
네.
근데 이번에 프레스 투어 겸 자유의 집에 가봤더니 우리 연락관이 계시는데요. 직통전화라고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저도 거기 다녀왔습니다.
직통전화? 그 <laughs> 초록색 전화기와 빨간색 전화기 두 대가 놓여 있더라고요.
<laughs> 물론이죠.
왜 두 대를 놓고 있는 거죠?
해놓고 있더라고요.
굳이?
왜냐하면 이제 그 연락관은 아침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근무를 하도록 남북 간에 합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는 전화는 녹색 전화고요. 북측이 우리한테 걸려오는 전화를 받을 때는 빨간색 전화, 이렇게 구별을 해놨습니다.
빨간 전화. 네.
혼돈이 없도록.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직통 전화가 개설이 돼 있는데, 우리는 아직 기억을 잘 못하지만 71년도에 남북 적십자 회담이 정부 수립 이후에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휴전 이후에 그때 적십자 회담 예비 접촉을 통해서 연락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남북 간에 완전히 단절이 됐었으니까. 그래서 연락을 하기 위한 통신수단을 개설하자 하고 남북이 합의를 해서 그 이후에 적십자 회담 연락을 위한 그 통신선이 개설이 시작이 돼서 그 이후에 남북 간의 통신 연결 합의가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33회선이 가동 중에 있고요. 총 매설된 거는 160 동축 케이블 회선이 있고, 그다음 광 케이블도 네, 24코어, 네, 뭐 동 케이블 따지면 한 30만 회선 이상 쓸 수 있는 네, capacity가 있습니다.
그렇게 많았나요? 와우, 광케이블까지요? 예. 그 정도가요? <laughs> 예.
예.
빨리 많은 연락선이 연결이 돼서 우리 서로 연락을 많이 하고 살았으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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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공동 경비구역 자체가 유엔사하고 북한 군 사이에 자유롭게 공동을 경비하는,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구역이었는데, 한 휴전 이후에 20여 년 지난 76년 8.18 도끼 만행 사건 이후에 유엔군과 북한군 간의 충돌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그렇죠.
네.
위험한 경우에까지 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부터는 분할 경계를 하자라고 유엔사하고 북한군이 합의를 해서 지금 옛날엔 넘나들 수 있었는데 자유롭게 지금은 MDL을 경계로 북측은 북한군이 관리하고 남측은 유엔사가 관리하는 그런 분할 경비 체계로 지금 정착이 돼 있습니다.
정상회담이 판문점 아까 평화의 집에서 열린다 그랬는데 평화의 집 가보셨죠, 지난번에?
네, 네. 평화의 집 이번에 프레스 투어를 가긴 했는데요. 지금 내부 정비 중이라서 안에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남북 간에 합의를 한 것이 남측 평화의 집에서 정상회담을 하도록 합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정상회담에 맞게 지금 수리 공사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되겠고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구조를 이제 가보시지 못한 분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 그렇게 큰 건물은 아니고 한 전체 합쳐서 한 1000평 정도 되는 작은 건물입니다. 이제 회담을 하기 위한 건데 정상회담을 하기 위해서 조금 손을 보고 있고요. 1층에 3층 건물입니다.
몇 층짜리 규모예요? 3층? 네.
그래서 1층에는 환담장, 그 다음에 프레스센터 작은 것이 있고요. 2층이 회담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3층이 연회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있고 아주 아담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판문점에 봄이 이제 오고 있습니다. 정상회담이 열리면은 판문점에도 꽃이 만발하겠죠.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알아보셨다시피 판문점은 원래 서울과 평양을 연결하는 그런 다리가 있는 소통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판문점에서 한국전쟁에 대한 휴전협정이 체결되면서 분단의 상징으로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가지고 이제 판문점은 평화와 화해의 장소로 바뀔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평화의 랜드마크로 이렇게 이미지 메이킹하면서 변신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예, 그런 기대를 하면서 오늘 광화문 필통 김기혁 판문점 박사님 모시고 진행한 광화문 필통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